안녕하십니까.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가 연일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시기에 아프리카에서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이 고비를 잘 극복을 하시고 성공적인 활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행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참 복받은 나라입니다. 다른 아프리카 국가에 비해서 기후 조건도 좋지만 자연환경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과거 2000여 년 전에 위대한 조상을 가졌습니다. 이런 자연 조건과 영광된 과거는 에티오피아의 소중한 관광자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이 10여 개가 있습니다. 이 인류문화유산은 유네스코가 자발적으로 지정을 해 준 것입니다. 국가에서 홍보하고 로비해서 지정해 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가치가 더 큰 것 같습니다. 북동부 아프리카 중에서 여행을 좀 해볼 나라가 어딘가 하면 저는 에티오피아, 이집트, 케냐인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 북부의 그 인류 문화유산은 아주 굉장히 장엄하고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입니다. 저는 매년 휴가 때 이 나라를 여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랄리벨라 바위 교회가 있습니다. 이곳은 1000년 이상 된 건물로서 통바위산을 이렇게 정으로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교회가 되겠습니다. 1000년 전부터 현재까지 예배를 보고 있습니다. 유럽, 이스라엘, 그리고 미국 등 크리스찬들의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왕이 예루살렘 성지 순례가 위험하고 너무 멀리 있으니까 이곳을 제2의 예루살렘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 여행지는 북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곳은 에리트리아 이제 국경이어서 무장 군인들이 총을 가지고 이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곳이 이제 다나킬 지역의 소금 호수, 그리고 소금 채취장, 그리고 소금 산맥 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낮에는 매우 더워가지고 한 40도 이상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야간에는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숙소가 그 야외 침대를 두고 그냥 야외 노지에서 그대로 잡니다.
소금 호수는 사해와 같아가지고 그 염도가 높아서 몸이 물 위에 이렇게 둥둥 뜨더라고요. 또 소금 그 용암 같은 것이 지표면으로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이 있는데, 그 유황의 그 함유 정도에 따라 가지고 색이 아주 그 기기묘묘하게 변하는 그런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꼭 외계의 어떤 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나라는 아직껏 이런 그 문화자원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 가지고 그 현장에 들어가도 되고 또 뭐 밟고 이렇게 파손해도 이렇게 개의치를 않더라고요. 직접 들어가서 뭐 만지고 이게 사진 찍고 하는데, 이렇게 저희 같은 한국 사람은 좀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낙타로 소금 대상 그 캐러밴들이 이곳에서 나는 소금을 이제 전국으로 이제 운반을 합니다. 수만 년 전에 이곳이 바다였는데 이제 이게 융기를 해가지고 현재는 소금 광산이 된 겁니다. 소금을 이제 꼭 이제 그 보도블록 같이 이렇게 다듬어서 낙타로 이렇게 낙타 수십 마리가 일렬로 이렇게 나르는데, 그 모습이 또 아주 장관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그 여행객들하고 이제 같이 어울려 가지고 밖에서 자는데 뭐 그것도 좀 신기한 경험이 됩니다. 다음은 메켈레 지역에 그 용암이 흐르는 산이 있습니다. 밤에 헤드라이트를 켜고 이제 올라가요. 산 꼭대기 올라가면 아주 유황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그리고 수백 미터 아래 그 용암, 그 강이 이렇게 굽이굽이 흘러나오는데 마치 꼭 그 지옥에서 마귀가 혓바닥을 내미는 그런 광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산 꼭대기 노지에 그대로 이제 별을 보면서 이렇게 잡니다. 다음은 시미엔산입니다. 여기는 국립공원인데 산 규모가 아주 그냥 규모가 너무 커서 아주 압도가 됩니다. 전문 트레킹 여행자들은 그 일주일 정도 이렇게 장기간 코스를 이렇게 해서 공원 내부를 이렇게 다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 희귀 원숭이와 왈리아라는 양도 이곳에서만 이렇게 서식을 합니다. 다음은 유명한 고대 유적지 악숨이 있는데 과거 그 화려했던 그 영광을 오늘날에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부에는 나일강이 시작되는 청나일이 있고 거기에 폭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이 계곡이 있는데 이곳은 마치 미국의 그랜드 캐년 같은 그런 아주 장관입니다. 에티오피아는 그 도로 사정이 안 좋고 이제 장거리이기 때문에 국내선 항공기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것은 이곳 그 여행사들이 바가지를 아주 많이 씌워요. 특히 중국, 한국 사람한테는 더 그래요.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인터넷으로 예약해서 온 사람보다 배 정도 이렇게 비싸게 여행비를 지불을 했어요. 그래서 이곳 여러 여행사에 미리 인터넷으로 이제 사전에 예약을 하고 이제 협상을 하면 싼 가격으로 잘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남쪽에는 랑가노 같은 그 호수가 많이 있습니다. 물이 온통 그 황토색 그런 물인데 호수가 거대하고 이곳에는 그 하마도 이제 자생을 하고, 그리고 각종 철새들이 또 거기서 서식을 하는데 또 다른 그런 아주 색다른 경험이 됩니다. 호수 주위에는 농사도 많이 짓고, 그리고 이곳에는 생선을 이렇게 튀겨줘요. 그래서 맥주하고 이렇게 먹으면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예르가 체페라는 커피 산지가 있어요. 커피 농장도 한번 가볼 만합니다. 커피가 익을 때, 즉 12월경에 가면 잘 볼 수 있는데, 커피 콩이 한국의 꼭 그 앵두하고 이렇게 유사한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커피를 채취하고 이제 겉에 그 육지를 벗겨가지고 이제 채반 같은 곳에 이렇게 말려서 창고에 보관하는 그 전 과정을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에티오피아 그 농촌 생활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집을 크게 지어놓고 그 한쪽에는 그 소를 키우는 그 외양간이 집 안에 같이 있어요. 그 가운데 이제 화덕을 놓고 식사를 만들어 먹도록 해놓고, 다른 한쪽에는 침대를 놓고 이제 침실로 쓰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소하고 사람하고 같은 건물에서 이렇게 자는 거죠. 소가 이제 사람이 들어오면 누가 왔나 하고 이제 고개를 내밀어서 이렇게, 예? 소가 사람을 구경하더라고요. 다음은 수도 아디스 아바바에는 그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우선 국립박물관에 인류조상 루시가 있어요. 옛날에 인류조상은 아주 이 등치가 아주 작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속박물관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시품의 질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다음에 그 은또토산이 아디스아바바 시내 북쪽에 있는데, 이곳에는 전통 올토독스 교회하고 옛날 황제 피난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디스아바바 시내를 다 이렇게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에는 최고급 그 유럽계 호텔이 많이 있고, 바, 뭐 레스토랑, 전통 예술 공연장, 뭐 술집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리 곳곳에 아주 맛있는 전통 커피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 춤 이런 공연장이 또 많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사람들 주식인 인제라를 시켜가지고 한번 맛보면 좋습니다.
이곳의 맥주는 의외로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통 공예품을 살 수도 있는데 뭐 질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음 여행할 때 이제 주의할 것은 여행사를 이제 통해서 가면은 미리 예약을 하고 아주 가격을 잘 협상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가격을 아주 많이 깎아서 적당하게 잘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휴지, 세면도구 등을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이제 지방으로 가면 숙소에 이런 것들이 이제 없는 그런 숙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는 꼭 현지 그 안내인을 동반해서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야 위험도 예방하고 바가지를 안 쓸 수가 있어요. 지방에는 또 영어가 안 통하기 때문에 또 그 언어도 문제가 되고 외국인들한테 테러를 가하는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특히 중국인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들하고 이제 비슷한 한국 사람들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 예, 이 사람들은 동양 사람은 무조건 중국인으로 간주해가지고 짜이나 짜이나 하고 이렇게 하면서 경멸합니다. 에티오피아는 광대하고 꼭 한번 여행해 볼 만한 나라입니다. 10일 정도 일정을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여행에서 잠재력이 대단하고 복받은 그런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제 항공편이 잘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서 케냐, 이집트, 마다가스카르 이런 나라도 이제 연계해서 여행을 갈 수가 있습니다. 단기간 이곳 여행을 하시는 것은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혹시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자막에 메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용이 좋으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였습니다.